이 파티 들어오셈. 하나 물었다.
어디?
얘 디마 할 거야, 디마 할 거야. 빼야 돼, 빼야 돼.
디마 있어. ping에 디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는 중 west로.
어, 오케이, 오케이. 야, 푸도시, 푸도시.
푸더
푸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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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도시. 천천히 퍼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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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만 넘어가, 그만 넘어가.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얘들아, west 빼, west 빼. Northwest, northwest 쭉 빼, 쭉 빼, 쭉 빼. 하이드 넘어가, 하이드 넘어가. 얘들아, 그만 가라니까? 좀 애들 좀 많이 상대들 확실히 볼 수 있는 곳으로 가야지. West로 와, west로, west로, west로. 당겨, 당겨, 당겨. 노스 와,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와, 노스로 올라, 노스로 올라, 노스로 walking, 노스로 walking. 얘네 올 거야. 다시 west, 다시 살짝 더 west로. 앞라인 볼까, 앞라인, 앞라인 볼 준비. 더 back, 더 back, 더 back, 더 back. 앞라인 볼 준비. South 3, 2, 1. Nice, nice, nice. 천천히 west 다시 빼면서, 다시 빼면서, 다시 빼면서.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demon, demon. Heal up 해주고. Nice, nice, nice. 이제 push, 이제 push 들어가, push 들어가, push 들어가, push 들어가, push 들어가. South, south push 들어가, south push 들어가. South push, south push.
뭐 할 게 없는데.
야, 8, 야, 8.3 demon팽.
South east push 들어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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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보인드 catch, 보인드 catch, 보인드 catch, 보인드 catch.
얘네 full running, 얘네 full running. Mount 타고 뺀다.
애들 맛있는 애 튄다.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어, 할폴씨.
아.
할폴씨 어디 가요?
뒤에
야, 도와줘. 여기 7.3 halberd 좀 도와줘. 7.3 halberd. Ping ping ping. North east로 올라간다 계속.
어우,
아니, 다 healer네.